용문성 간주받아서 핸드폰 바꿨습니다. 아이고. 4개월? 4개월. 월급 15만원 준다는데 17만원 받아갖고, 아유, 달력 넘어갔네, 저. 일당, 동그라미, 아유, 5월달에 1일날 놀고, 3, 4, 5, 6. 아휴, 형 얼마 벌었어요? 예? 형 얼마? 형은 개털이잖아요, 그죠? 나하고. 용문성 요즘 갑이요. 아유, 전화기. 아유, 좋습니다. 아유. 우리도 하나 사자고요. 할부로. 이상 끝.